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스스로 만든 과거, 미래, 현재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이유는 감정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인지적 편향. 인간의 뇌는 효율적인 정보 처리를 위해 수많은 인지적 편향을 사용합니다. 이는 일종의 정신적 지름길인데 복잡한 현실을 단순화하고 빠르게 판단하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편향은 우리가 만든 현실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확증 편향. 자신이 이미 믿고 있는 정보를 지지하는 증거만을 찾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왜곡하는 경향입니다. 이는 자신의 고정관념이 만든 현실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자기 봉사 편향. 성공은 자신의 능력 때문이라고 여기고 실패는 외부 요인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입니다. 이 역시 자신이 만든 현실의 주인공 역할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만듭니다. Anchoring 효과. 처음 접한 정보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입니다. 과거의 특정 경험이나 믿음이 현재와 미래에 대한 판단에 닻이 되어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이기 어렵게 만듭니다. 신경가소성의 한계. 우리 뇌는 학습과 경험을 통해 끊임없이 변화하는 신경가소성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반복적인 사고와 행동은 뇌의 신경회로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오랜 시간 특정 생각 패턴에 익숙해지면 그 경로가 굳어져 새로운 사고방식을 시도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이는 마치 깊게 파인 길 위로만 걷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습관적인 사고 패턴은 우리가 만든 현실의 드라마를 반복 재생하게 만듭니다. 사회적 학습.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가족, 학교, 사회로부터 끊임없이 학습하며 특정한 가치관과 세계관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학습은 우리의 의식과 현실 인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적 규범이나 집단적 통념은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는 렌즈가 되어 우리가 만든 틀 밖의 관점을 인정하거나 상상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사회가 주입한 정상성의 기준은 종종 우리가 만든 현실을 당연하게 여기게 한다.